달추님 멘트 나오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달추입니다. 스페이스 한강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. 저 달추, 그동안 구원을 찾아 여행을 떠났었습니다. 나 달추는 왜 태어났는가? 나 달추는 왜 이 세상에 왔는가? 답을 찾을 순 없었습니다. 나 달추, 이 세상에 올 땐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왔고 떠날 때에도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겠지만 사랑 하나 남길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. 인생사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일은 사랑을 앞에 두고 아끼지 못하고 후회하는 일입니다. 모두 후회 없는 사랑을 하시기 바라며 다음 곡 뽀로뽀로미 가겠습니다. 가수.